자, 출발합니다. 엄청난 45도 각도의 다운힐입니다. 김진태 선수. 자, 내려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다시 저 동영상 촬영한다니까 또 긴장했나 봅니다. 자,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안델로프 30. 자, 시가 380만원 상당의 엄청난 올마운틴 좋은 자전거입니다. 자, 정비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김진태 선수. 자, 긴장한 탓에 저 위에 에코마트 점장님. 뭐 저번에 한번 여기서 안 좋은 추억이 있죠? 트라우마. 예, 두 번, 예, 자빠링을 실시한 저 뒤에 보이시는 에코마트 점장님. 이 귀한, 아주 귀한 분입니다. 자, 출발합니다. 김진태 선수. 자.
내건 저번에 찍은 거 내가
<laughs> 자, 김진태 선수. 자, 저번 주에 찍은 거랑 똑같이 재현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야, 이곳에 경사 엄청납니다. 야. 아, 잘 내려오고 있습니다. 잘 내려오고 있습니다. 좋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성공했습니다. 이야. 아, 이기한 점장님 대단합니다. 자, 내려오십시오. 자, 출발합니다. 타, 거기서. 왜? 타, 거기서. 어? 그 위에서 한번 더 해. 자, 오늘 김진태, 우리 정비사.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. 오늘따라 자전거를 좀 아끼는 것 같죠? 아, 네, 그렇습니다. 새 자전거라 안 넘어지려고 자빠링 한번 보여주시죠. 화끈하게. 자. <laughs> 아주 그냥 6개월 만에 급부상하고 있는, 자, 우리 김진태 선수입니다. 자, 잠시 저희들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하여, 잠깐의 그 자빠링 연습을 한 것 같습니다만, 자, 본격적으로, 자, 김진태 선수. 자, 출발합니다. 지금 이 각도가 이건 걸어서 그냥 이 옆에 줄이 보이지 않습니까? 이 줄을 자꾸 올라가기조차 힘든 엄청난 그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어야만이 올라갈 수 있는, 가슴이 터지며, 뭐 이 무릎 어떤 이 관절 근육이 터질 것 같습니다. 왜 안 돼요? 왜? 뭐야 그거? 그거 뭐야? 아니 그걸 쪼여야지. 잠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